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요.
아이고, 시원해.
우리 선우, 아유 사슴. 사슴이 너무 화려해. 화려하고 색이 이뻐. 아이고 이뻐라. 어 좋아. 어휴 그래. 너무 좋아요. 아유 좋아.
뭐가 이렇게 좋아? 뭐 이렇게 좋아, 금방.
귀여워. 아우 그래.
울다가. 이거 보고 있어?
음.
사슴. 사슴. 응.
오.
사슴.
오. 아유 너무 좋아요. 우리 선우 너무 좋아요. 우와, 그래요. <laughs> 귀여워. 아이 귀여워라. 아이 귀여워라.
뭔데? 사슴? 아이고, 좋아. 에? 그렇게 좋아? 사슴 보고. 음. <laughs>